네, 경기 시작됐습니다. 먼저 자, 르카프 진영 보겠습니다. 맵은 블루스톰이고요. 구성훈 선수의 진영입니다. 노란색 테란이에요. 그리고 이에 맞서는 이제 붉은색은 임요환입니다. 공군.
네. 아, 무엇보다도 르카포즈 팀도 이제 어, 오영종, 이제동 이 원투펀치 외에 어떤 그 중간에 받쳐줄 수 있는 선수층이 부족한 것이 가장 큰 문제점이었거든요. 그런데 아, 이런 그 구성훈 선수의 프로리그에서의 전승의 활약 덕분에 정말 그 포스트 시즌 가서도 어떤 그 어, 선수 구성이 상당히 그 탄탄해질 수 있는 발판이 됐고, 구성훈 선수가 가지고 있었던 단점이 테란전의 약점이 이제는 삼 연승을 달리면서 보강이 되고 있습니다.
네. 아, 임요환의 테란 다승 일 위. 아, 충분합니다, 지금.
네, 그렇죠. 오늘 경기를 이기게 되면 다시 한번 공동 일 위까지 올라갈 수 있는 예, 그런 기회입니다. 임요환 선수.
네. 아, 하지만 상대하고 있는 구성훈 선수가 테테전도 좋죠.
예, 최근에 뭐 사 연승, 프로리그에서 사 연승을 달리고 있는데, 예, 구성훈 선수의 분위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특히나 예, 조정훈 감독의 스타일상 뭐 한 시즌에 오영종 선수를 밀어줄 때는 확실하게 밀어주고, 이후에 이제동, 이후에 박지수, 최근에 구성훈에 이르기까지 한 선수를 확실하게 이렇게 될 때까지, 예, 끝까지 신뢰하고 믿음을 주기 때문에 구성훈 선수가 이렇게나 성장을 했습니다.
네. 일단은 구성훈 선수와 상대하는 임요환 선수가 워낙 그 초반에 변칙적인 플레이도 잘 운영하다 보니까 정찰을 지금 꼼꼼히 해주고 있거든요.
네, 자, 중앙 쪽 봐야 됩니다. 아홉 시 쪽은 확인을 했는데요. 자, 중앙 쪽은 어, 그냥 갑니까?
야,
아, 임요환. 구성훈이 나름대로 그 전진 러시를 좀 신경을 썼는데 아무튼 지금까지 노출되지 않았어요.
네, 정찰을 해서 barracks가 없는 걸 확인하면 눈치챌 수가 있죠.
네.
근데 그렇다고 무리수를 두는 플레이를 구성훈 선수가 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무난히 대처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예, 또 임요환 선수가 뭐 센터 팔 barrack이라든지 공격적인 플레이가
어? 어?
two barrack이에요
네,
어, two
지금.
barracks 두 개째예요.
barrack까지 그냥
야, 이거 작정을 했는데 임요환.
야, 이거는 정말 임요환 선수가 초반의 힘을 완전히 지금 올인해서 싣고 있는데,
예, 가스 짓지 않는 것도 봤고 barrack 없는 것도 봤습니다.
네.
예, 이렇게 되면은 그냥 벙커 짓게 되면은 무난히 막을 수 있거든요.
아무튼 현재 임요환의 체제는 노출이 됐고요. 자, 노출이 됐어도 뭐 어쩔 수 없습니다. 이건 요즘 전진 barrack은 깜짝 모르고 다 하는 경우가 많지 않거든요.
예. 예, 최근에 무난하게 장기전을 준비해도 상당히 잘하는 임요환 선수가 글쎄요, 통할 가능성이 그렇게 높아 보이지 않는 현
네.
예, 거기다 눈치를 챈 상황이기 때문에, 야, 이거는 뭐 팩토리 올리는 게 별다른 영향 없이 예, 이거 two barrack은 말 그대로 지금
상황입니다.
네.
올인이거든요.
자, 임요환 선수가 초반에 데미지를 많이 먹고 이제 경기를 해보지도 못하고 진 적이 많았고, 자, 말씀하신 대로 중후반 끌고 가면 더욱 그 운영 능력이 좋아졌거든요.
어, 일단 일꾼을 꾸준히 찍어주는 걸 볼 때 에스씨브이 올인러시라든지 현재 그런 분위기는 아닌데 언덕 쪽에 그냥 뭐, 예, 아카데미까지 언덕 지역에 뭐 벙커라든지 초반에 마린 메딕으로 아예 승부를 볼 생각인가요?
예. 이거는 일단은 입구 쪽에 발견하게 된다면 벙커를 짓는 게 낫거든요, 구성훈 선수도.
네. 자, 임요환 선수, 어, 돈 많이 쏟아부었으니까 초반에 어쩌고 하면서 다음 타 뭐 이런 없어요. 이 작전을 끝내겠다는 겁니다.
예, 이 일꾼 밖에 나가 있는 에스씨브이를 만약 잡아냈을 경우에는 경기 풀기가 쉬운데 지금 정찰 꼼꼼하게 잘해주고 있습니다.
어!
아카데미까지.
이거 보나요, 보나요?
네. 자, 뒤쪽에 아카데미 확인했어요.
봤습니다. 구성훈 선수 봤어요.
자, 그러면, 아, 여기서.
예, 그러니까 벙커를 못 짓게, 그러니까 벙커가 안 지어졌더라면 임요환 선수의 이런 올인 플레이가 통하는데 벙커 지어지면 이게 막히거든요.
네. 자, 아직까지는 지어지지 않았고요. 벙커, 어, 건설이 중단됐습니다. 잠시.
어, 게다가 벙커에 vulture까지 꾸준히 찍어주면서 골리앗까지만 나오게 되면은 어, 이거 구성훈 선수 연승 분위기를 예, 이어나갈 수 있는 분위기인데요.
아, 그래도 센터 쪽이 최대한 노출이 안 됐었는데, 아, 타이밍이 좀 애매합니다, 임요환 선수.
네. 자, 현상대 vulture도 나왔고, 벙커도 완성이 됐습니다.
예, 이거는 현 단계에서는 거의 막혔다라고 봐야 되거든요.
자, 임요환 이후에는 어떻게 풀어갈 것인지 본인 생각에 더 기가 막힌 작전은 무엇이었을지.
어, 그리고 지금 언덕 위에 이렇게 마린만 있다가 아무리 언덕 위라 그래도 메딕이 추가돼야 됩니다.
자, 메딕 추가 시점까지 시간이 걸리거든요. 자, 곧 이제 메딕, 아, 메딕 두 개 나왔어요. 자, 이러면 조합이 갖춰지긴 합니다만은.
네, 이거는 정말 임요환 선수가 그래도 가스테크로 올리고 있어서 차라리 예, 팩토리라도 지금 센터 쪽에 올려서 어쨌든 지금 이걸 막힌 이상 구성훈 선수가 너무 좋기 때문에 단순히 마린 메딕으로 끝내기는 좀 어렵거든요. 차라리 마린 메딕 탱크로 가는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요.
자, 임요환 그때 barracks 이후에 뭐 다른 작전 눈에 좀 띕니까?
네. 아, 아직 barrack이 없고, 아, 예, 뭐 팩토리나 추가 팩토리가 없기 때문에 현재는 마린 메딕으로 승부를 본다라고 밖에는 볼 수가 없는 상황이거든요.
네.
멀티를 현재 한다고 해도 유리해질 수 있는 상황이 아니고요.
아, 근데 이게 메카닉 병력이 점점 쌓이게 되면 bionic은 좀 한계에 부딪힐 수밖에 없습니다.
어, 그럼요. 아, 벌써 vulture가 이제 다섯 개 만약을 대비한 벙커 뒤쪽에 뭐 딱 버티고 있고요.
야, 언덕 지역에 팩토리를 짓고 있으면서 탱크가 한 개 한 개씩 추가되는 저그전 조이기식의 플레이라 모르겠는데, 예, 현재 상황에서는 쉽지 않아 보이는데요.
예. 거기다 이제 골리앗 추가가 또 임박했거든요, 구성훈 선수의.
네. 아, 구성훈 선수의 뒤로 돌아 샷이 아주 기가 막힙니다. 계속 데미지를 주고 있어요.
이러면서 좀 마린 메딕으로 아예 올인하는 게 아니라 팩토리라도 좀 올려야 될 텐데.
네. 계속 bionic입니까? 현 상태에서 뭐 특별한 어떤 그 변화의 움직임은 화면상 안 잡혔어요.
네, 아직 없습니다. 센터에 two barrack이 다고 곳곳에 보이는 것들은 바로 모두 다 서플라이를 예, 곳곳, 곳곳에 짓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시야 확보까지는 확실하게 하고 있어요.
예. 아까 그 팬분이 올려주신 어떤 그런 응원 문구에서 정말 아스트란 역전을 노려볼 수 있을지. 근데 사실 지금 팩토리는 좀 많이 늦은 감이 있는데 그래도 어쨌든 이 라인이 돌파당하지 않으면서 팩토리에서 탱크 생산만 그 시간만 벌 수 있다면 임요환 선수에게도 가능성은 있거든요.
네. 그다가 결정적인 테크는 모두 구성훈이 확인하고 있어요. 이게 또 오전 전승의 이게 힘이에요.
예. 아, 일단은 그래도 언덕 위를 조여두는 데는 성공을 했지만 탱크 나오는 순간부터는 이 언덕 지역은 예, 금방이라도 뒤로 밀려버릴 것 같은 아직까지는 약해 보이는
네.
그렇죠.
조합입니다.
거기에다가 팩토리 어떤 그 단계, 그러니까 탱크가 나오는 시점도 지금 구성훈 선수가 훨씬 빠르다라는 겁니다.
네, 이미 다 준비된 상태에서 테크를 준비하는 것이고, 임요환은 지금 팩토리 올리고 있어요.
지금 벌처와 골리앗도 있는 상황에서 탱크 두 개만 시즈 모드 돼도 금방 이 언덕 올라가거든요.
네. 차라리 사거리 업그레이드와 스팀팩 업그레이드를 포기를 하더라도 어차피 격차가 벌어졌다면 차라리 팩토리를 먼저 올리는 게 나을 수도 있는데 그걸 다 준비하고 팩토리를 올리다 보니까 이게 늦어버린 거죠.
네. 야, barracks 늘리고, 자, 병력 짜내겠다는 겁니다.
네. 네, 그래도 임요환 선수가 준비해온 전략은 언덕 지역을 마린 메딕이라도 언덕 지역을 이용하고 시간을 끌고, 그리고 이 맵은 앞마당 멀티를 이 언덕에서 포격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미네랄 밖에서도 포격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임요환 선수는 센터만 잡으면 이길 수 있다는 생각이 있는 것
네.
네.
같습니다.
그래도 이 병력이 이제 시즈 모드가 개발되면 진출할 텐데 최대한,
아.
아, 임요환.
예, 최대한 늦추면서 여기는 밀려도 센터 쪽은 밀리면 안 되거든요.
어. 그럼요.
탱크 추가가 언제 되냐가 관건입니다.
네, 맞으면 안 됩니다. 일단 상대 탱크 bionic 그냥 녹아요.
네. 지금 구성훈 선수는 아주 잘해주고 있습니다.
끌려가면 안 돼, 끌려가면 안 돼요.
현 상황에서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플레이만 역시 실수 없이 잘해주고 있어요.
네.
야, 그래도 마린 메딕이 지금 시간 잘 벌고 있거든요. 탱크가 나와줘야 됩니다. 빨리. 탱크 나왔어요, 일단.
네. 자, 시간이 없습니다.
탱크가 예, 탱크 두 개가 이 언덕, 지금 마린이 위에 있는 이 언덕 지역까지만 자리 잡고 시간 끌어주면서 언덕을 이용한 마린 메딕 탱크라면은 싸워볼만 하다는 게 임요환 선수의 생각이죠.
탱 중앙 라인은 내주면 안 됩니다, 임요환. 네. 자, 역시 임요환도 확장 가져가고 있고 아직 시즈 모드는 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
야, 시즈 모드만 되면 여기만 밀리지 않으면 그래도 유리한 고지를 점령하게 되는 거죠, 임요환 선수.
예, 이제 시즈 모드 끝날 텐데요.
네. 자, 시즈 모드 돼야 되거든요. 더 밀리면 안 돼. 그럼 아홉 시 자리를 못 잡아요. 아홉 시 견제가 안 됩니다, 임요환.
야, 그래도 여기 센터는 임요환 선수가 잡는 분위기인데요.
아, 네.
일단 이 barrack이 없다라면 언덕을 쉽게 잡을 수가 있는데 barrack이 떠있기 때문에 상당히 그렇죠. 임요환 선수도 barrack이 하나 와야죠.
예.
그럼요. 사거리와 함께 어, 사거리 충분히 확보해야 됩니다, 임요환.
아, 이렇게 되면 구성훈 선수가 지금으로선 저거를 무리해서 뚫는 어떤 그 모션을 취하기보다는 차라리 starport를 올리는 게 더 나을 수도 있고요. 예전에 테테전에서 마린 메딕 탱크로 이긴 경기 수차례 있었거든요.
네.
야, 참 상상 속의 플레이를 또 이렇게 임요환 선수가 언덕 지역에서 어떻게든 시간만 끌면은 이런 식으로 경기가 진행 가능하다는 건데, 오, 라인 먼저 뚫어버릴, 뚫어버릴 생각이죠.
예, 이거는 탱크를 잃어서는 안 돼요, 임요환 선수.
네.
야, 또 안 읽습니다. 구성훈도 탱크를 아껴요.
예, 에스씨브이 나와서 하나하나 다 수리까지 꼼꼼하게 해줘야 됩니다.
Starport를 그래도 구성훈 선수 올려야 될 것 같은데요.
네. 그리고 나름대로 지금 그, 어, 뒤를 치네.
이야, 이거 마린 메딕!
이야, 이거
어, 뒤를. 야, 이게 뭐죠?
와, 마린 메딕만 이용할 수 있는!
야, 기가 막혀.
정말 정말 특공대예요 지금.
네. 바로 앞마당 견제, 바로 앞마당 견제.
<laughs>
여기는 얘 도망가버려. 얘네들 도망가버려.
예.
끝이에요.
이렇게 되면 병력이 어느 정도 묶여 있어야 된다는 점 때문에 상당히 좀 신경이 쓰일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지상 진입로는 그 탈출로들은 거의 다 이제 봉쇄해놨어요.
네. 거기다가 이제 마린 메딕 탱크 조합을 했을 경우에 이점은 아무래도 가스 부분을 탱크에 투자하게 됨으로 인해서 야, starport를 올려버리네요.
투팩 투스타, 투팩에서 탱크 찍고 투스타포트, 투스타포트에서는 cloaking wraith를 어, 지금 생산을 하겠다는 것
네.
네.
같은데요.
만약에 지금 임요환 선수의 어떤 생각이 굉장히 빠르게 움직이고 있는데 괜찮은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이렇게 되면은 dropship을 쓴다는 어떤 그런 그 구성훈 선수의 플레이가 제한을 받게 되는 거죠.
네. 야, 지금 사실상 이게 미션이 어려워서 그렇지 다 생각대로만 이루어진다면 임요환 기가 막힌 명승부를 만들어내는 거예요.
예. 지금 어, 뭐 수백 게임을 뭐 연습을 해서 하나의 좋은 빌드를 완성시키기 위한 그런 노력이 현재까지 보여집니다. 어떻게 보면 센터 two barrack이라서, two barrack이라서 도박적으로 보이지만 예, 그러한 어려운 미션들을 모두 다 지금 소화를 잘하고 있는 거거든요.
네. 그 이후에 차근차근 잘 가고 있고, 아, 주요 모지에는 전부 다 요지에는 디서플레이트로 길을 막아놓고 탱크가 배치돼 있어요.
네. 정말 예, 임요환 선수의 플레이가 점점 진화하는 듯한 느낌을 보여주고 있는데, 야, 대단합니다.
야, 정말 예.
네, 완벽한 봉쇄요. 지금 경기 결과와 상관이 없어요. 지금, 지금까지만 해도 퍼펙트예요.
예, 임요환 선수만이 할 수 있는 초반에 서플라이를 서플을 곳곳에 지은 이유는 이후에도 혹시 모를 dropship이 오게 될 경우에 센터에 어차피 barrack이 다 있기 때문에 예, 금방이라도 돌아가면은 어, dropship을 막을 수 있다는 계산!
예.
자, 중앙 특공 때문에, 자, 중앙,
스캔 뿌리고 스캔 뿌리고 또
이게,
자,
오는 거예요.
예, 이런 플레이가 또 산만하게 만드는 거죠.
중앙 특공대 또 가요. 중앙 특공대 또 가요. 네.
야,
거기에다가 지금 상태에서 사실 구성훈 선수가 가지고 있는 게 이제 dropship이라는 카드인데 그것만 무력화시킨다면 이건 임요환 선수가 잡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네.
첫 dropship만 잡아내면은 이후부터는 구성훈 선수가 갇혀서 경기를 힘들어지는데 dropship이 한 두 개 정도 모였을 때 잘 흔들어줘야 돼요 지금.
예. 근데 지금 임요환 선수의 마린 메딕의 움직임이 dropship 올 테면 오라는 거예요. 지금 아주 그 센터 쪽에서 이런 거야.
네.
dropship 잡겠다는 의미거든요.
지금 완벽히 봉쇄했거든요. 그러니까 봉쇄 작전 이후에 봉쇄를 뚫겠다는 구성훈의 그 생각까지 다 읽고 있어요.
네, 거의 임요환 선수가 지금 dropship이 두 기 타이밍.
네.
네, 그런데 이것을 미리 보게 되면은 마린 메딕이 한 부대와 날아갈 경우에는 이제 레이스가
이 정찰.
자, 거의 노출 안 되고 이동하기, 노출 안 되고
모인단 말이죠.
아, 발견됩니다.
이동하기 어려워요.
자, 임요환 마린 메딕 따라다녀야죠.
자, 다 보여, 다 보여요. dropship 봤어요. dropship 봤어요. 네.
야, 임요환 아무튼 경찰병을 곳곳에 잘 깔아놨기 때문에 충분히 요격 가능합니다.
레이스, 이제 레이스 출격됐어요.
네.
dropship만 무력화시킨다면 임요환 선수가 이 경기
골리앗 타이 써야 돼요.
네.
잡습니다.
여기 뭐가 내리죠? 골리앗 두 개.
예, 그리고 지상으로 걸어가거나 아니면 여섯 시에 멀티할 수도 있고.
자, 골리앗 두 개인데.
야, 괜찮습니다.
네.
지금 구성훈 선수.
자, 아직까지 cloaking 준비는 완벽하진 않고요.
예, 구성훈 선수는 여기에 모든 걸 걸어야 돼요. 이게 유일한 이번 경기를 잡을 수 있는 길이거든요.
네.
예, 마린 메딕으로 여차하면 골리앗 잡아주고 레이스로.
아, cloaking, cloaking 됐어요.
오!
Cloaking 됐어요.
지금 dropship을 노리는 거예요.
네. Dropship 어딨죠? 아, 빗나가.
아, 엇갈렸어요.
아, 한 발 차이로.
어, 구성훈 선수 역시 꼼꼼한데 병력 이렇게 다 모아서 다니는 플레이가.
네. 봤죠, 봤죠, 봤죠?
아직 레이스 의도 몰라요?
봤죠, 봤죠?
자, 스캔.
자, 하나는, 하나는 잡았고. 자, 두 개까지.
오, 스캔!
두 개까지. 잘하면 세 개까지 가능합니까? 세 개까지. 세 개까지 격추했어요.
어,
아, dropship 모두 격추. Dropship 모두 격추했어요.
예, 그래도 지금 지상군으로 앞마당 언덕까지만 달려가면 됩니다.
예.
네.
이게, 이게 쐐기를 박을 수 있거든요.
네, 구성훈의 뒷공간이, 임요환의 뒷공간을 이용해야 되는 거고요.
예. 지금 어쨌든 센터를 내준 만큼 이 공격, 어차피 dropship 다 잃었어요. 다시 추가 공격은 불가능합니다.
네.
그렇다면 가지고 있는 이 병력으로 끝내야 되거든요, 구성훈 선수.
야, 그런데 이걸 막기가 쉽지 않은데요.
네. 아, 이 뒷공간 한 방이, 뒷공간 한 방이.
예, 임요환 선수는 탱크가 지원을 못하여 서로를 탱크는 이용할 수가 없기 때문에.
아, 저 많은 탱크가 무용지물이 됐습니다.
네.
야, 구성훈의 한방 러쉬가 이걸 제대로 먹혀드는 분위기인데요.
자, 어떻게든 골리앗 숫자를 줄여줘야 됩니다만, 아, 레이스는 다 전멸했고요.
아, 글쎄요. 참 임요환 선수 레이스가 일단 레이스를 모으겠다는 생각. 근데 그 레이스가 진작에 진출해 있었으면 또 몰랐는데 간발의 차이로 dropship을 놓쳐버렸네요.
네.
예, 그래도 아직까지 미네랄 피해 받지 않은 상황인데 앞마당 일꾼이 다 잡힌다거나 그런 피해 받으면서 막으면은 막아도 막은 게 아닌 겁니다.
네. 자, 수비를 하나 가져주죠, 임요환도.
예, 근데 이거 막으려고 센터 배치됐던 탱크 빼버리면은 전방도 뚫리거든요.
네. 아, 또 뒤쪽에 아주, 아무튼 단단하게 수비를 하고 있습니다. 데미지는 먹혔습니다.
여기, 여기 command가 날라오면 더 이상 못 이깁니다, 임요환 선수.
결정적인 데미지만 아니면 돼요. 네. 자, 골리앗, 골리앗만 죽이면.
야, 그래도 어찌어찌 지금 상황에서 command만 지키면서 막고 정면에 조여두면은 희망이 남는 겁니다. 이미 언덕을 가장 중요한 고지를 지금 점령을 했거든요.
네. 자, 여기를. 자,
어,
어,
지상병 두 개.
뚫기세요?
어, 뒤를, 아, 둘, 아, 에스씨브이
일꾼 대동에서 이거 좋아요.
예, 임요환 선수는 지금 방금 받은 피해는 여기를 지켜낸다면
끌고. 네.
이걸 지켜내면
모르겠습니다만,
자, 병력 많거든요. 임요환도 병력 많이 있어요. 사거리 충분히 확보가 됐고요.
야, 이거 어떻게 되나요, 여기?
지켜내는 분위기인데요.
자, 누구죠? 지켜낼 수 있, 여기만 지켜낸다면 수비도 거의 다 되는 느낌이거든요.
야, 이거 임요환 선수가 이렇게 되면 잃었던 포인트를 다시 한번 더 찾는 겁니다.
네. 내주지 않았다고 수비가 되죠. 레이스로, 아, 레이스로 탱크 잡았습니다. 자, 수비와 공격이 이제 거의 다 되고 있어요.
와, 참.
야, 임요환 선수 아무튼 상대편의 돌파 작전 막고 뒤를 치는 공격도 막아냈습니다.
네. 여기서 또 다른 변수는 이 동안에 dropship이 나와 있느냐.
그래서 다시 한번 본진 쪽을 흔들어 줄 수 있느냐인데 없어요.
네, 현상대 starport는 지금 움직임이, 움직임이 없어요.
예. 무슨 경기를 이렇게 하나요, 임요환 선수.
네.
와, 정말 대단합니다.
더욱이 열두 시 추가 확장도 가져가고 있거든요, 임요환.
야, 반전에 반전 느낌 주네요, 지금 경기가.
구성훈 선수 역시 상당히 잘해줬기 때문에 아주 긴박감 넘치는 경기였는데 그래도 결국 언덕 위를 가장 중요한 자리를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임요환 선수가 경기를 수월하게 더 풀어나갈 수가 있죠.
네. 자, 임요환의 다음 작전은 무엇일지 아무튼 다시 한번 여기 돌파하기 위해서 병력들을 잔뜩 모으고 있습니다만, 네.
예, 앞마당에도 뭐 레이스로 또다시 괴롭혀주면서 뭐 일꾼도 상당히 좀 많이 잡은 것 같습니다.
어, 그렇죠.
거기다가 레이스가 저 정도 모였다면 이제는 더 이상 어떤 구성훈 선수가 dropship을 운영하지 못한다라고 생각했을 때는 임요환 선수가 센터를 잡고 있는 게 지금 너무 큰 거죠.
네.
움직임을 지금 다 놓치지 않고 있어요, 저 supply depot를 통해서.
야, 또 이 언덕 지역 못 지나가게 탱크 몇 개만 풀어서 예, 또 이 언덕을 자리 잡을 생각이고요.
네. 자, 이런 좁은, 그 좁은 병, 좁은 데 묵혀있기 때문에 더욱 큰 데미지를 입을 수밖에 없습니다, 구성훈이요.
야, 참. 예. 서플의 시야 확보, 서플을 파괴하는 동안에 어떤 그 이동 경로 시간을 단축시키고, 야, 경기판을 잘 짜왔는데요, 임요환 선수.
네. 자, 지금까지는 힘듭니다만, 살아남판 같은, 잘, 어, 여기다 센터 쪽이죠.
참, 아, 기가 막히네요.
센터는 시야만 확보 된다면 바로 두드려 맞아요.
예, 구성훈 선수 이거 앞마당 포격 받는 순간부터는 머리가 멍해질 것 같습니다.
네. 자, 앞마당을 시야만 확보하면 되거든요.
아주 그,
시야만 확보하면.
아, 여기
야, 순식간에 상대편에 앞마당을 지금, 앞마당 자원 효율이 급격히 떨어지고 있어요.
예. 그래도 구성훈의 마지막 희망 이거예요.
한방병력.
지금은 구성훈 선수가 글쎄요, 어떤 그 무리수를 두기가 좀 쉽지 않기 때문에 이 돌아가는 병력이 센터 그 팩토리 쪽에는 지금 병력이, 병력이 없거든요.
네.
예, 또 센터에 골리앗이 없나요? 레이스가 지금
야, 이거는 또 한 번 반전을 꾀하나요, 구성훈 선수?
예.
어, 근데 역으로 임요환은 전진을 합니까?
예. 센터가 밀리면 전진해야죠.
네.
센터가 밀리면 임요환 선수는 그냥 들어가야 돼요.
예, 그래도 이 지역 밀게 되면은 구성훈 선수의 피해가 현재로서 더 크죠.
네. 자, 중앙센터는 핵심 건물들이 있고 확장기지까지 있는데, 네.
근데 센터가 밀리는데 임요환 선수가 센터 병력을 밀고 들어가지 않나요?
예, 일단 언덕 자리 잡고 결국 이 병력을 막을 수 있다는 임요환 선수의 생각입니다.
네. 자, 아홉 시 타격 좋고, 앞마당 타격 좋고, 센터는 버텨야 되는데, 센터는 핵심 건물, 아, 아홉 시 타격
야,
참 정말 예, 임요환 선수다운 어떤 그 명승부를 연출하는데요.
계속 이어지고 있어요. 센터 뛰었죠.
예, 임요환 선수만이 할 수 있는 플레이를 갈고 닦아서 지금 모든 지역에 이 지역마저 피해받으면
예,
네.
미네랄을 어디서 채취합니까?
지금 자원줄이, 본진 자원줄이 거의 다 떨어졌고요.
경기가 정말 다이나믹합니다. 임요환 선수만의 어떤 그 스타일이 다 살아있는 경기죠.
네. 아, 거기에 또 이제, 어, 이러면 comsat도 별로 없어요.
야, 구성훈 선수의 그래도 뭐 흔들리지 않는 여러 가지 날카로운 판단들이 있는데 전체적인 그림이 지지!
치즈!
치즈.
야, 결국 잼플의 구성훈이 지쳤어요.
네.
잼플의 경기 포기했어요.
정말 그 임요환 선수 전략가 아니겠습니까?
네.
전략가다운 유연함과 임요환
네.
예.
선수만의 경기였습니다.
그래서 머리를 쓰는, 아, 나는 지능적인 플레이한다, 이거 이면이요.
예. 예, 그렇습니다. 이런 플레이는 이천 년대 초반이라면 모를까?
네.
현재 뭐 이천칠 년에는 이런 플레이 안 나옵니다.
그럼요.
그런데 임요환이라면 경기를 이런 식으로도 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네, 팩토리 체제가 완성됐는데 그걸 bionic으로 일단은 버티고 다음 작전으로 갔어요.
그렇죠. 어, 어떤 상성을 뒤엎어버리는 한계가 있어 보이는 바이오.
네.